사이즈가 굉장히 작아요. 근데 작음에도 불구하고 저희는 천오백 브이디씨까지 이제 사용하실 수가 있는 거고요.
안녕하세요. 에너지플러스 이천십구 현장에 나와 있는 아나운서 최혜빈입니다. 저는 지금 소코코리아 부스에 나와 있는데요. 담당자님과 인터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주력 제품이 어떤 거예요?
어, 저희가 밀고 있는 주력 제품은 이노시스라는 아이템이랑요. 그 다음에 여기 서코 모토 피브이입니다.
어떤 특징이 있나요?
이노시스 같은 경우에는 보시다시피 사이즈가 굉장히 작아요. 근데 작음에도 불구하고 저희는 천오백 브이디씨까지 이제 사용하실 수가 있는 거고요. 또 사이즈가 작은데도 불구하고 D레이팅은 칠십 도까지 없는 제품입니다. 또한 스위치랑 같이 트립 기능을 결합을 시킬 수 있는 옵션을 가지고 있어서 트립이 필요하신 고객분들께서도 자용하-, 잘 유용하게 쓰실 수 있는 그런 아이템입니다.
그럼 이 제품은 어떤 특징이 있어요?
어, 이 제품 경우에는 요즘에 이에스에스 업체분들께서 많이 찾으시는 그런 스위치예요. 스위치에다가 이제 모터만 따로 장착을 해서 이제 리모트로 외부에서 시그널을 주면은 자동적으로 on, off가 되는 그런 아이템이고요. 그래서 만약에 이에스에스 같은 경우에는 화재 사건이 나거나 급하게 이제 off를 시켜야 할 경우에 외부에서 이제 컨트롤 시그널을 주게 되면은 자동적으로 off가 되는 그런 아이템입니다.
네, 이거 앞으로 이제 소코코리아가 나아갈 방향에 대해서도 얘기해 주시겠어요?
어, 저희 소코코리아는 이제 올해부터 이제 유피에스나 이제 이에스에스 쪽에 본격적으로 진출을 하려고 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많은 좋은 제품으로 이제 고객분들한테 다가갈 수 있도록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소코코리아에서 최혜빈이었습니다.